아, 요즘 들어 왜 이렇게 속을 썩인 애들이 많은 거야. 아, 참. 뭐야, 오늘 벌써 오월 칠일이네? 민방위 훈련 있는 날이잖아. 문제 아들 이것도 사고 치기 전에 단단히 일러둬야겠어. 어? 야, 반장아, 오늘 오후 두 시부터 민방위 훈련 있으니까 그 문제 학생들 훈련 받으러, 아니다. 야, 상담 받으러 오라 그래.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서태훈, 네. 너 어제 학교 빠지고 또 어디 갔다 왔어?
아, 저 잠깐 해병대 좀 갔다 왔습니다.
갑자기 해병대를 왜 가냐?
아, 제가 이번에 맡은 역할이 이 민방위 훈련받는 시민 역할이거든요.
아니, 민방위 훈련 받는데 그 해병대를 왜 가?
하, 선생님, 지금 민방위 훈련 무시하시는 거예요?
아니, 무시하는 게 아니라, 야, 민방위 훈련은 지정된 날짜에 오후 두 시부터 전 국민이 받는 그런 훈련 아니야. 내가 모를 것 같아? 그렇게 오바를 해.
그러니까요, 민방위 훈련도 이 각이 생명이라고요.
그래? 그 각 한번 보자 그러면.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헛! 민방위 훈련 오 분 전이잖아. 좋아, 이날만을 기다렸어. 빨리 대피 장소로 이동해야 되는데. <clears throat> 똑똑똑 똑똑똑. 제발 문 좀 열어주세요. 빨리 문 좀 열어주세요. 아유, 떡볶이집 문 닫았다고. 오늘 완전 정기 휴일이라고. 나 떡볶이 먹으려고 점심도 굶었는데. 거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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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야, 지금 뭐 하는 거야? 대피소 확인해야지 무슨 떡볶이집에 가?
제 대피소는 떡볶이집이라고. 나 떡볶이 먹으면 무서울 게 하나도 없다고. 꼬르륵.
미치겠네 정말. 야, 무슨 떡볶이집이 대피소야? 너 정신 안 차릴래 진짜? 어? 대피소 확인해야 될 거 아니야? 가까운 대피소가 어딘지 미리미리 확인했어야지.
선생님, 그러면요, 진짜 대피하는 모습, 제대로 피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제대로 해봐.
어? 사이렌 소리가 울리고 있어. 이럴 땐 안전한 장소로 이동해야지. 아, 어디가 좋을까? 그래, 바로 여기야! 사이렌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날 거라고. 난 민방위 훈련 때 여행 갈 거라고. 왜냐면 떡볶이집 문 닫았다고. <laughs> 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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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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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연기하지 마. 연기하지 마! 민방위 훈련 때 그 대피도 제대로 못하면서 무슨 연기를 한다고 그래? 너 잘 들어. 야, 민방위 훈련이 딱 시작이 되면은 해안가에서는 높은 산으로 대피를 하고 도로에서는 비상 차량이 이동할 차로 확보를 위해서 교통 통제 대피 유도에 따라서 움직이는 거라고. 알겠어? 모르면 좀 물어봐라. 아유.
아, 그렇구나. 선생님, 저는 진짜 몰랐다고. <laughs> 난 그래도 연기할 거라고. 또 민방위 훈련도 열심히 할 거라고. 그럼 선생님, bye bye bye.
아니, 요즘 애들 왜 저래? 아니, 왜 저래?
그래, 소심해서 사고 한 번 안 치는 우리 승환이 또 이렇게 긴장했어. 뭐 민방위 훈련 때문에 그래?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요.
야, 긴장할 거 없어요. 그 민방위 훈련은 전 국민이 다 받는 그런 재난 대비 훈련이야. 걱정할 필요 없다니까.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요.
야, 너 어디 아파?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요.
근데 왜 그래?
오늘 아침에 민방위 훈련 연습하고 왔는데 민방위 훈련이 너무 야해요.
민방위 훈련이 뭐가 야해?
사이렌이 울리면 책상 밑에 가만히 숨어 있으래요.
야, 선생님도 다 그렇게 대피해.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요.
또 왜 그래?
짝꿍 혜원이랑 같이 숨으래요.
혜원이랑 숨는데 왜?
혜원이가 몸을 이렇게 이렇게 비비 꼬면서 나한테 하는 말이, 나 오늘 처음인데 잘하고 있지? 뭘 잘해? 나도 오늘 처음인데.
뭐가 처음이야? 너 뭔 생각, 뭔 생각하는 거야 진짜. 아, 민방위 훈련 때는 다 그렇게 대피를 하는 거예요. 잘 봐, 어? 갑자기 지진이나 해일 뭐 그런 재난이 발생한다고 생각을 해봐라. 지진이 일어났을 경우에는 혜원이처럼 책상 밑으로 몸을 보호하고 안전한 곳에 숨는 거야. 어? 그런 다음에 야외 공원이나 공터 같은 넓은 곳으로 대피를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또 지진 해일이 났을 때는 해안가 지역에서는 고지대나 주변 삼 층 이상의 건물로 신속하게 대피를 하면 되는 거라고. 야한 생각하지 말고 집중을 해라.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요.
아, 또 왜 그러냐?
책상 밑에서 혜원이랑 같이 있기가 너무 힘들어요.
뭐가 힘든데?
혜원이 얼굴이 너무 못생겼어. 얼굴이 재난이야. 선생님 얼굴도 재난이야.
네 얼굴도 재난이다. 아니 요즘 애들 왜 저래? 아니 왜 저래? 아...
아, 진짜. 납득이 안 돼요, 납득이. 아니, 제가 민방위 훈련 때 여자 꼬셔가지고 결혼하겠다는데 왜 이해를 못 해주세요, 진짜 선생님은.
아니 민방위 훈련 날 결혼하는 사람이 어딨냐?
아, 선생님은 진짜 레라미시.
레라미씨가 뭐야?
레라미시? 어떡하지? 몰라요, 걔 이름? 어떡하지? 레라미시. 납득이 안 돼요?
납득이 안 돼.
어떻게 납득시켜 드릴까요?
납득시켜봐.
민방위 훈련 때 여자 꼬시는 거 어렵지 않아요. 그냥 동네에 있는 아무 공원이나 넓은 공터에 가서 가만히 있다가 민방위 사이렌이 울리는 순간 길 가던 여자들이 공원이나 공터로 다 모이게 돼 있어요. 그럼 그중에 한 명쯤 분명히 괜찮은 여자가 있기 마련이에요. 그럼 그 여자한테 뚜벅뚜벅 걸어가서는 갑자기 확성기를 꺼내 들고 지진 발생! 지진 발생! 강도 구 점 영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대피하세요! 대피하세요! 그러면서 확성기를 숨기고 안 한 척하는 게 그게 바로 컨셉. 여자가 자연스럽게 말을 걸게 돼 있어요. 저기요, 지금 뭐라 그랬어요? 지진, 지진 났다 그랬죠? 그쵸? 그때 자연스럽게 우수에 찬 눈빛으로 네, 지진 났어요. 이 공원도인데 다 지진 때문에 갈라지고 그럴 거예요. 제가 살아가는 새들도 비둘기들이 다 날라갔잖아요. <laughs> 어? 근데 새 한 마리가 남아있네? 나만의 피앙새.
임팩트. 그럼 여자가 막 어머, 어머 나보고 피앙세 난 날 수 있어. 이런 고백 처음이야. 내 마음에 지진이 왔어. 뭐 해일이 막 어, 해일이 왔어. 어머 어떻게 어떻게 막 춤을 출 때 발광을 할 때 허리춤을 딱 잡고 저기요. 지진이 나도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내가 당신을 위해서 대피할 곳을 마련해 놨으니까. 대피할 곳은 바로 내 마음속. Game over. The end. 그러면 여자랑 사귈 수 있어요. 근데 어떡하지 선생님? 민방위 훈련은 이십 분이잖아요. 그러면 이십 분 뒤에 사이렌이 울릴 거란 말이에요. 그럼 여자가 환상에서 깨게 돼 있어요. 어머, 어머 지금 당황해서 나 그쪽이랑 사귈 뻔했네. 저기요. 저는 제 갈 길 갈 테니까 그쪽도 그쪽 갈 길 가세요. 그때 자연스럽게. 아 진짜. 가지 말래도 갈 거예요. 당신한테 장가 갈 거예요. Game over. 완전 game over. The end. 선생님. 민방위 때 여자 꼬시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 어떻게 납득이 좀 되세요?
납득이 더 안 된다. 야, 그게 말이 되냐 그게?
아 저는 민방위 훈련이 더 납득이 안 돼요. 아니 평화로운 오후에 왜 갑자기 막 사이렌을 울려대면서 막 사람들 멈추게 하고 막 그러냐고요.
야, 아, 왜 이해를 못하냐.
어떡하지 진짜.
야, 민방위 훈련은 그 지진이나 해일 같은 갑작스런 재난에 대비하는 그런 훈련인 거야. 그러니까 국민의 재산과 생명을 지키는 아주 중요한 일이라고. 어? 알겠어?
예.
아, 야, 벌써 한 시 반이다. 야, 훈련 시작하겠다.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아 들어가면 될 거 아니에요 진짜. 좀 다리 좀 벌려봐요.
왜 그래? 아니, 어딜 들어가냐?
아니 민방위 훈련 때는 책상 밑으로 들어가는 거잖아요.
아유, 너네 교실로 돌아가.
아, 교실이 어디야 진짜. 납득이 안 되는 어떡하지 진짜.
아니, 요즘 애들 왜 저래? 아니, 왜 저래? 야, 갸루상. 오늘 민방위 훈련 날인데 복장이 이게 뭐야?
저 갸루상 아니문이다.
뭐? 그러니까 좀 화장도 어색한 것 같고. 누구세요?
갸루상 너무 좋아하는 민방위 대원이문이다.
민방위 대원이요? 민방위 대원이 어쩐 일이세요?
훈련에는 예외가 없으문이다. 선생님도 학생도 모두 제 유도에 따라야 하문이다. 지나가는 차량도 갓길에 정차하여 비상 차량이 지나갈 수 있도록 해줘야 하문이다.
아, 그러니까 훈련이 시작이 되면 민방위 대원의 지시에 따르라 그 얘기죠?
음.
근데 민방위 대원 맞으세요?
엉덩이가 작고 예쁜 나 같은 민방위 대원이 맞습니다.
아니, 왜 이래? 이분까지 왜 이래? 진짜 민방위 대원 맞으시면 자기 대장 불러오세요.
어, 청장님 오셨습니까?
여러분, 민방위 사이렌이 울리면 국민 모두가 대피 유도요원의 지시에 따라 움직여야 합니다. 오는 오월 칠일에는 전국적으로 지진과 지진 해일에 대비한 민방위 훈련을 실시합니다.
오후 두 시 사이렌이 울리면 가정에서는 테이블 밑으로 피하시고 사이렌이 그치면 비상계단을 이용해서 신속하게 건물 밖으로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운행 중인 차량은 갓길에 서서 긴급 차량이 지나갈 수 있도록 협조해야 합니다. 훈련만이 위기 상황에서 우리의 소중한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오월 칠일 오후 두 시라고! 이십 분 동안 진행된다고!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요. 여러분 모두 다 참여해야 된대요.
어떡하지? 민방위훈련 제끼는 사람 납득이 안 돼요, 납득이.
국민 여러분 모두 오월 칠일 오후 두 시 멘붕하지 마시고 민방위 훈련 꼭 참여하세요.